자, 반갑습니다. 썸타 진 대표입니다. 여러분들은 영상을 보시면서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편안하게 집중하시면서 즐겨주시면 되고요. 여유가 좀 괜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만 하시면 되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그냥 여러분들 잘 알아보실 필요 없이요, 그냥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고요? 심의를 기울여서 가지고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만큼은, 자, 이 차만큼은 한번 믿어주시길 바라면서 중형급 세단의 에이치지 그랜저 준비를 했는데요. 사실 지금 에이치지 혹은 케이 세븐 준대형급 많이들 알아보시더라고요. 오늘만큼은 삼천오백만 원대 출고한 삼천 씨씨 에이치지 그랜저 연식 프로필 금액 싹 다 맞춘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믿어봐 주시겠습니까? 에이치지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어, 이렇게 아주 친숙한 모델 에이치지 함께 보고 계신데요. 어, 이런 차량들은 사실 내가 어떤 차, 좋은 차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면요, 첫 번째로 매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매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희가 나름 중고차 전문가잖아요. 예, 여러분들께 좋은 차 매일 소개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차량 정말 좋다라고 자신 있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첫 번째 삼천 씨씨 그랜저 에이치지로 준비를 했고요. 신차 출고 금액은 약 삼천오백만 원대 출고한 차량입니다. 옵션, 메모리 기능, 뭐 슈퍼비전, 어, 뭐 오토 홀드 기능, 전자파킹까지 다 적용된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프로필, 가격 들어보시면 다 마음에 드실 겁니다. 자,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등록한 십사 년식이고요. 어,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현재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올 양호받은 차량이고요. 사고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에이치지 삼 점 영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팔백만 원대 가지고 나와봤거든요. 에이치지 그랜저 물론 막 요즘 육백만 원대, 칠백만 원대도 나와요. 어, 하지만 옵션 다 빠진 이사공이던가 연식 키로수 너무 오버됐던가 사고했던가 그럴 겁니다. 하지만 그냥 조금 더 일, 이백 더 주시더라도요, 제가 오늘 준비한 에이치지 한번 보시면 정말 마음에 드실 겁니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검정색의 아주 옵션까지 빵빵한 에이치지 그랜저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 일단 십삼 년식이기 때문에 기본 세로 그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이제 삼천 씨씨의 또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전방 센서, 아주 안개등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죠. 자, 이사공이냐 삼 점 영이냐 많이들 고민들을 하실 텐데요. 사실 이 신차 출고 때는 이사공이 확실히 많았고, 왜냐면 금액 차이가 너무 많, 많기 때문에 중고차로 보시기에는 사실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왕이면 별반 차이가 없으면 삼 점 영을 추천을 해드리죠. 왜냐면 승차감 차이가, 출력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자, 휠 보여주시면 삼 점 영에 적용된 이렇게 고급스러운 알로이 휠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잔량 남아 있습니다. 좌측 전면부 이렇게 외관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탑에는 썬루프는, 어, 빠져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에이치지는 실내 옵션 부분들 많이 고려하실 텐데요. 일단 이 메모리 기능 들어가고 슈퍼비전, 양통풍 전자파킹 오토 홀드, 내비게이션은 기본 탑재고요. 네, 요 정도면은 사실 에이치지에서 때려 넣을 수 있는 거는 웬만한 거는 다 때려 넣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뒷좌석에도요, 이렇게 실내 공간은 정말 넓게 빠진 부분, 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에이치지 중에서 정말 깔끔한 녀석입니다. 예, 지금 휠도 보여주시면 휠도 아주 깔끔해요. 음, 휠 상태도 마음에 들고. 준 대형급 세단으로 요런, 요 정도 금액대, 오늘 준비한 금액이 얼마냐면 팔백구십, 팔백구십이거든요. 십사 년식에 지금 현재 십사만 킬로대, 예, 팔백구십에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신차 출고 금액 대비해서 감가폭, 뭐, 감가 뭐 이해가 큰 의미 없고. 자, 일단 뒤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 에이치지 삼백, 예, 아래쪽에 이 듀얼 머플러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보여주시면 트렁크는 아주 깡패처럼 엄청 넓죠. 실내 공간 확보 너무 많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더할 나위 없습니다. 예, 정말 에이치지나 내가 그냥 준대형급, 그냥 내가 한번 믿고 맡겨보시겠다 하셨던 분들 있으면 그냥 전화 주세요. 예, 요런 차량들은 정말 차 좋습니다. 외관 상태 정말 퍼펙트하고요. 실내 옵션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슈퍼비전 많이 안 들어가는 슈퍼비전 계기판 딱 들어가서 너무 좋고, 핸들 이제 우드 핸들이죠. 그랜저는 이제 뭐 크루즈 기능, 열선 핸들, 블루투스 기능 다 적용이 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갑니다. 일 단, 이 단 전동 시트, 그리고 이제 윈도우 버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옵션은 왼쪽에는 이제 브이디씨 기능서부터 드라이브 모드, 스포츠, 에코, 노멀 모드 들어갈 거고, 주유구와 트렁크 버튼 적용이 되어 있, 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실내 깔끔하고 흡연차 아니라는 점 고지를 해드립니다. 자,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에이치지 시트 치고 정말 깔끔하고요. 상단에 하이패스 기능 블랙박스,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자, 아주 깔끔하고요. 자, 아래쪽에 씨디 플레이어, 이 페이스리프트가 된, 개선된 이렇게 실내 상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요건 이제 십삼 년식부터 이렇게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에어컨 버튼 양쪽으로 다 들어갈 거고, 양쪽 열선 통풍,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까지, 전방 센서, 버튼 시동 다 들어가면서 자, 오늘은 제가 자신있게 어, 이 국산 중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이런 차량들은 그냥 자신있게 제가 말씀드렸죠. 믿고 한번 맡겨보셔라. 예, 매물 많은데 이런 차량들 그냥 믿고 맡겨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에이치지 그랜저입니다. 팔백구십, 팔백구십만 원 준비했고요. 어, 원하시는 조건 최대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기 전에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